안녕? 지금은 제, 제, 제 후천적 오빠한테 전화해볼게요.
먼저 하고 있는 거 어떡해요. 이거 저번 주 일요일부터 약속된 건데.
<laughs> 아, 저 지금 양오빠랑 전화하기 유튜브 컨텐츠 찍어야 된단 말이에요.
아, 아, 잠깐만, 잠깐만.
제가 제로투는 못 치는데요. 제로투는 리코더로 볼 수 있거든요? 기다려봐요. 자기성 언제 와? 나 지금 머릿결 좋아 보여. 어때요? 나 요즘에 지디의 찜질방 게임이 너무 좋아. 근데 피씨방이랑 비슷하거든요, 지디의 찜질방이. 근데 피씨방 하지 마세요. <laughs> 정신없어. 물. 짜잔. <laughs> 차이성한테 카톡 왔거든요? 근데, 근데, 근데 삼 분 전이야. 저 밀당해야 되니까 안 읽을게요. 차이성한테 전화 왔어.
여자로 살아줄래?
나?
너
나 할래.
진짜
응, 나 할래.
일로 와봐.
<laughs>
일로 와가지고 평생 내 여자로 만들어줄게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나도 좋아요. 잘 자요. 바이바이.